안녕하세요. 저는 무주군 안성면 통암마을에서 3년째 칠연폭포 송어 양어장을 운영하고 있는 정성훈이라고 합니다. 저희 주 메뉴는 송어회랑 바다회가 많이 나가는 편인데, 송어회 같은 경우에는 두 분이 오시면 이제 1kg 정도를 식사를 하시는데, 바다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광어, 농어, 참돔, 우럭, 이제 줄돔, 쥐치 등등이 있는데, 원하시면은 모둠회라고 이제 한 세네 가지 정도 섞여가지고 그렇게 나가기도 하고, 한 가지로 원하시는 분들은 한 가지로만 나가기도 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주문이 들어가는 동시에 바로 송어를 잡거든요. 송어를 미리 잡아놓으면은 살이 퍼석퍼석하고 맛이 없어요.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는 주문이 들어오는 동시에 송어를 잡기 때문에 쫄깃쫄깃한 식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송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치어를 강원도 평창에서 가지고 와요. 치어를 가지고 와서 한 18개월 정도를 이제 저희 양어장에서 직접 키우는데, 18개월이 되어야지 이제 횟감용으로 나갈 수 있는 좋은 송어가 됩니다. 송어가 처음에는 많이 죽기도 하고 생각보다 키우기가 어렵더라고요. 밥만 주면은 되는 게 아니라 물의 온도라든지 밥의 양이라든지, 그리고 수질 정화, 그러니까 청소를 깨끗이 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송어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이 나오는 양배추가 있는데, 거기에 가루 와사비를 물에 희석한 것과 그 다음에 초장, 그 다음에 참기름, 그 다음에 콩가루를 통해서 같이 비벼서 송어회랑 먹는 것이 따로 먹는 것보다 더 맛있습니다.
저희 식당의 특별한 점은 이제 칠연폭포 위에 계곡물을 받아서 더 차갑고 맛있는 송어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등산을 좋아하시면은 저기 덕유산 칠연폭포 계곡을 따라서 올라가셔도 되고요. 여기 바로 앞쪽에는 계곡물이 흘러가지고 많은 관광객들이 오는 편입니다. 저희 위층에 펜션도 운영하고 있고요. 바로 옆에 수영장에서 어린이들은 놀아도 되고 어른분들은 이제 뭐 등산을 갔다 오시거나 뭐 같이 수영장에서 놀으셔도 되고 이제 등산 갔다 오시면은 약간 출출하시고 힘드실 텐데 여기 식당에 오셔가지고 뭐 송어에 매운탕 드시고 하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강원도 평창에서 오신 손님인데 원래 송어 하면은 강원도가 제일 먼저 생각이 납니다. 근데 강원도에서 오신 손님이 거기 현지에서 먹었던 송어보다 여기 게 더 맛있다고 한 적이 있으셨거든요. 네, 그 말에 좀 감명받았고 또 어떤 손님은 여기서 식사를 하실 때 행복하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진짜 그 말에 감명받았습니다. 보통 저희 회를 뜨는 분이 저희 아버지거든요. 네, 저도 많은 기술과 노하우를 전수를 받고 있는데 네, 아버지께서 횟집을 조금 오래 하셨어요. 여기 안성에 오셔서 8년 정도 하셨고 그 전에 서울에서도 10여 년의 경력이 있으신데 네, 저도 못지않게 기술을 연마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후회하지 않게 맛있는 송어회를 대접해 드리겠습니다.